네, 안녕하세요. 세무회계 현강 박찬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사업자분들이 연말 전에 꼭 챙겨야 할 가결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가결산을 준비한 사업자와 준비하지 않은 사업자의 차이는 내년 신고할 때 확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꼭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25년도 소득에 대한 신고가 법인의 법인세는 내년인 26년 3월, 개인의 종합소득세는 내년인 26년 5월인 거 아시죠? 신고는 내년이지만 준비에 대한 마감은 올해가 가기 전에 해야 한다는 거는 딱 날짜 보면 느껴지시잖아요. 그래서 이 가결산은 11월부터 12월 정도에 가장 많이 준비를 해요. 저희 사무실도 기장거래처분들 전수로 가결산 진행을 하고 있고 이때쯤 업무가 많이 바빠지거든요. 이 가결산이라는 게 사장님도 번거롭고 세무대리인도 번거로워요. 왜냐면 내년 3월, 5월에 한 번만 하면 되는 걸 어떻게 보면 두 번 하는 거거든요. 연말에 한 번, 신고 때 한 번 이렇게. 그래서 사장님들도 자료 준비하느라 시간 쓰시고 세무대리인도 이때 한번 봐드리고 신고 때는 12월 말일까지 최종적인 자료와 미흡했던 자료를 다시 받아서 마지막으로 또 봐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 두 번씩 일을 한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매년 해드리고 있지만 사장님들 만족감이 다들 너무 좋으시기도 하고 저도 관리가 되니까 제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해서 매년 진행은 하고 있어요. 일단 용어를 보시면 완벽한 결산이 아닌 가결산이에요. 말 그대로 잠정적으로 결산을 해보는 것을 뜻하는데요. 우리가 이 가결산을 귀찮게 왜 하는지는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어요. 하나, 경비 누락의 체크. 둘, 매출 누락의 체크. 셋, 세액공제나 세액감면의 사후관리 체크. 네, 이런 이유로 가결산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이유 모두 세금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잖아요. 그럼 이 내용들에 따라 가결산 할 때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하는지 하나씩 좀 설명드려 볼게요. 네, 첫 번째는 경비 누락의 파악이에요. 검토를 하다 보면은 경비 부분에서 많이 놓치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로 신용카드 사용 내역이에요. 이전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 내역은 전산상 홈택스 등록일 기준 이후로 사용 내역을 불러오기 때문에 본인이 기록해두지 않는 이상 사용 내역을 놓치기가 쉬워요. 다시 한번 예를 들어 설명드려 보자면 내가 기존에 사용하던 카드를 분실을 했어요. 그 다음 재발급을 받으시겠죠? 받은 이후에 홈택스 카드 등록이 늦어서 한 2개월 정도 있다가 등록을 했다고 하면 홈택스에 불러오는 사용 내역은 등록 이후인 2개월 이후분만 사용 내역을 불러와요. 그럼 내가 따로 신용카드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용 내역을 다운받고 사업과 관련된 사용 내역들을 기록해 두지 않는 이상 이 내역들을 쉽게 경비 처리로 넣기는 실무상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내가 직접 신고하실 때도 누락 없이 조심하셔야 하지만 세무대리인에게 맡기시는 사업자분들도 이 부분은 놓치지 마시고 따로 전달을 주셔야 누락 없이 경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꼭 기억하셨다가 가결산 할 때 반영해 주세요. 두 번째로 인건비 누락이에요. 세법에서 인건비라는 건 크게 세 가지 정도를 뜻하거든요. 하나는 정직원, 하나는 일용직, 하나는 프리랜서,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인건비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간혹 정직원 등재만 하면 4대 보험 가입해야 하고 직원 4대 보험 절반을 사업주가 부담해야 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정직원 등록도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4대 보험 등재를 안 하면 원천세 신고도 못하기 때문에 경비 처리가 어려워져요. 요새 인건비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 명만 누락해도 엄청 큰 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증빙이 날아가 버리거든요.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죠. 4대 보험 이거 등재 안 하면 뭐 일단 당장은 부담은 안 되겠죠. 근데 경비 처리 안 하잖아요. 그럼 그 안 된 경비만큼이 사업주의 소득금액이 높아지겠죠. 그럼 소득금액이 높아졌으니 세금 당연히 많이 나오겠죠. 그럼 연금보험, 건강보험 소득금액 기준으로 부과되잖아요. 그럼 사업주 본인 소득금액이 올라갔으니 당연히 사업주 본인의 연금보험과 건강보험 더 높아지겠죠. 이렇게 일시적으로 4대 보험에 대한 부담이 없는 게 맞는 거지 유리한 게 아니에요. 결국 어차피 내 소득 금액이 그만큼 높아지면 4대 보험도 높아진 만큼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인건비 누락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직원, 일용직, 프리랜서 이 세 가지 꼭 잘 신고하시고 경비 처리하셔야 한다. 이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간혹 불법 체류자나 인건비 신고에 비협조적인 직원분들 때문에 신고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렵겠지만 최대한 정상화시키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사업을 하시면 이 인건비가 차지하는 경비가 상당하거든요. 이런 걸 가결산 통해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으시겠죠? 그리고 또 가족들 인건비가 있어요. 처음부터 직원을 채용하기 부담스러운 초기 사업자분들이나 배우자랑 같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보시면 이제 도와주는 가족이나 배우자에게 급여 아닌 급여를 지급하시잖아요. 도와주셨으니까. 근데 가족한테 무슨 인건비 신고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구분하셔야 돼요. 어차피 내가 내나 가족이 내나 뭐 아니면 뭐 배우자가 내나 뭐 똑같은 거 아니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제 영상 잘 보셨던 분들은 아닌 이유 아시죠? 소득에 대한 세금은 누진세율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1억을 벌어서 내는 세금하고 두 사람이 5천만 원, 5천만 원 내는 세금은 달라요. 후자가 더 세부담이 낮겠죠. 그러니까 가족이라고 또 뭐 경제적 공동체라고 하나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세금적인 부분 때문에 각 명의에 맞게 구분하셔서 꼭 신고하시는 게 좋다. 이것도 기억하세요. 네, 세 번째로는 인테리어 비용 및 권리금이에요. 사업 초기에는 인테리어 비용이나 뭐 권리금 주고 사업을 인수하는 게 처음 제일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적격증빙을 대부분 잘 받아두지를 않으세요. 저번 주에 이제 신규 사업자 상담할 때도 이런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인테리어에 7천만 원 정도가 들어갔는데 인테리어 업자가 뭐 세금계산서 받으려면 부가세 10%, 뭐 700만 원을 더 줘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시고 700만 원이 아까우시니까 사장님도 부가세 안 주고 적격 증빙도 안 받으셨다고 했거든요. 그럼 우리한테 이게 이득이 될까요?
이젠 아시겠지만 전혀 이득 없죠. 부가세는 어차피 우리가 면세사업자이거나 간이과세자가 아닌 이상 부담한 금액 그대로 공제가 가능해요. 즉 어차피 부가세만큼을 업자한테 지급을 해도 적격증빙만 잘 받으면은 그대로 공제나 환급이 가능해요. 그럼 안 주고 안 받나 주고 공제 받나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궁금할 수 있죠. 여기서 차이는 소득세법상 경비 처리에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위에 내용을 예로 들면 부가세는 700만큼 그대로 다 공제받고 7천만 원은 소득세법상 경비 처리가 가능하죠. 근데 적격증빙이 없다? 그럼 이건 이체 내역과 인테리어 계약서 등을 통해서 입증을 준비해 두셔야 해요. 일단 적격증빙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관리를 해야 하고, 또한 실무상 적격증빙을 제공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는 상대방 쪽에서 세금 탈루에 협조를 하겠냐라는 무언의 협의를 제시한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경비 처리를 받게 된다면 추후 상대방 쪽에 매출 누락으로 사후검증이나 세무조사 위험의 리스크는 있겠죠. 지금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는 경비 처리를 넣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저런 경우 협조하지 마시고 적격증빙 받고 떳떳하게 우리는 우리대로 경비 처리를 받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내용 잘 모르시고 사장님들은 10% 싸게 했으니 이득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저 경우 우리한테 이득은 전혀 없다 기억하시고 부가세 부담하시고 적격증빙 꼭 받아두세요. 그게 사업하는 사업자한테는 무조건 이득이에요. 두 번째로는 매출 누락 체크예요. 가결산을 하다 보면 경비가 매출액을 많이 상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정말 손실이 아닌 이상 대부분 매출 누락이 발생한 상황이거든요. 오픈마켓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오픈마켓 사이트에서 매출 조회가 되다 보니 누락될 가능성은 현저하게 적은데, 이렇게 B2B로 이렇게 도매하는 사업이라든지 소매업으로 통장 입금이나 현금 매출이 있으신 분들이 실수로 매출 누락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내가 통장에 입금된 내역을 잘 보시고 세금계산서나 현금 영수증 발행을 잘 했는지, 아니면 적격증빙을 발행하지 않았더라도 부가세 신고 때 현금 매출을 잘 신고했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런 것들도 가결산 할 때 꼭 파악하시고 당해가 가기 전에 신고하시는 게 중요해요. 매출 누락은 추후 세무조사 영상에서 어떤 페널티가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세 번째로는 세액공제 및 세액감면의 사후관리예요. 세액감면이나 세액공제의 경우 사후관리를 요하는 감면이나 공제가 있거든요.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 설명드린 그 통합고용증대세액공제가 이 사후관리가 있는 공제예요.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공제는 2년간 사후관리가 필요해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통합고용증대세액공제는 직전 근로자 수 대비 당해 근로자 수가 증가하면 받는 세액공제인데, 그 당해 기준의 근로자 수를 2년간을 유지해야 받았던 세액공제를 다시 추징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사후관리가 있는 세액공제를 받는 사업자분들은 정직원 채용이나 퇴사 시 고려하셔서 꼭 채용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한 달 차이로 유지 못해서 몇천만 원 세액공제 그대로 추징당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가결산 시 이런 사후관리가 필요한 감면이나 공제를 받으시는 사업자분들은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가결산을 진행하면서 추가로 보는 것이 업종별 매출 대비 소득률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낼 때 그 기재한 업종별 코드가 있잖아요. 그 업종 코드로 부가세를 신고하게 되고, 신고된 사업자분들의 전체적인 그 평균을 국세청에서 이렇게 집계를 해요. 즉 내가 예를 들어 전자상거래업을 하는 업종이고 이 전자상거래업의 대한민국 전체 평균 소득률이 10%다 하면 매출액 대비 소득이 10%가 평균이다라는 뜻이에요. 숫자를 예를 들자면 25년도 매출 5억을 했다. 소득률 10%면 5천만 원 되겠죠. 이렇게 가결산을 진행을 했는데 평균 소득률보다 높게 나왔다면 높은 확률로 경비가 누락돼 있을 가능성이 크겠죠. 뭐 실제 사장님이 정말 사업수완이 내가 너무 좋아서 마진율이 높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도 이 세무사업을 하면서 사업자분들 손익을 많이 봤잖아요. 이런 경우는 흔하지가 않아요. 대부분이 누락된 경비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더 경비 누락에 집중해서 어떤 경비가 누락되었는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소득률이 평균보다 많이 낮다면 실제 적법한 경비만 잘 처리되었는지 아니면은 매출 누락이 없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확인 작업이 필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가결산을 하고 실제 그 업종의 대한민국 전체 평균 소득률을 기준으로 비교하고 유추해서 가결산에 필요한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연말이 다가오면 꼭 진행하면 좋을 가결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는데요. 직접 신고하시는 분들도 번거롭지만 꼭 가결산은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정말 도움 되실 거고요. 현재 세무 대리인이 있으신 분들도 꼭 세무사 사무실에 부탁하셔서 가결산은 한번 도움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마무리로 한번 결론 정리해 볼게요. 첫째, 경비누락 잘 파악하자. 둘째, 매출누락 잘 파악하자. 셋째, 감면 및 공제 사후관리 잘 파악하자. 이렇게 세 가지 잘 관리하셔서 내년도 3월 법인세, 5월 종소세 내지 않아도 되는 세금 없도록 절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도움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